감사합니다. 오늘은 빛의 자녀로 깨어있으라, 빛의 자녀로 깨어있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을 다른 지 받아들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많은 박해와 불이익 속에서, 불이익 속에서 믿음을 지키느라 힘겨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 그들의 마음에는 이러한 소망이 있었을 겁니다. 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의와 평강을 세워주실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주님이 빨리 오면 좋겠다. 것이죠. 그런데 동시에 이런 불안이 또 있었습니다. 이미 이제 세상을 떠난 성도들이 재림의 영광에 제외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의문도 그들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앞장인 사 장에서 죽은 자도 주 안에서 다시 살아나고 산자와 함께 함께 영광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오 장에서는 주의 날이 어떻게 임하는지, 그리고 성도는 어떠한 태도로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죠. 오늘은 오 장 우리 십일 절에서 십일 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본다면 첫 번째는 깨어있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재림의 시기에 대해서 질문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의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기에서 말하는 때는 크로노스라고 해서 흐르는 시간입니다. 보통 우리가 말하는 시간의 흐름, 역사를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기는 카이로스라고 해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정한 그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때와 시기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것은 성도에게 있어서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림의 시간이 인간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과 그 시기는 누구도 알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겁니다. 때와 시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 재림의 날짜를 계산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이며 그것이 예고 없이 도둑같이 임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외치지만 그것이, 그것은 임신한 우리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갑작스럽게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대주의적인 종말론적인 그러한 종말의 시나리오 같은 거, 세상의 징조를 계산하면서 아, 이때 오신다, 이쯤 되면 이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계산하고 있는 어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죠. 하나님 오실, 주님 오실 그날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준비하는 겁니다. 오늘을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가느냐가 본질인 것이죠. 오늘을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이 사도 바울은 오 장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너희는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사도 바울은 우리는 빛의 아들이라 말하고 낮의 아들이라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 비유가 아니라 신분에 관한 것이죠. 우리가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빛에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주어진 신분인 것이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진 우리의 신분이면서 우리의 정체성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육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여기에서 이 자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잠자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무감각과 그런 방심을 얘기하죠. 세상은 영적으로 잠들어 있습니다. 죄에 무감각하고 하나님 말씀에 둔감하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들은 하나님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내면은 점점 어두워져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인 우리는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기서 오직 깨어라는 말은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경계하다, 깨어 지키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군인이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잠들지 않고 밤새도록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릴지라 이 말은요, 술에 취하지 않는 상태로 정신을 차린다라는 뜻입니다. 술 취하지 않는 상태에서 정신을 차린다. 또 말은 분별하면서 기다린다는 것이죠. 분별을 가진다는 말입니다. 단순히 술 취함의 반대의 개념이 아니라 절제된 삶, 그리고 맑은 정신, 분별 있는 그러한 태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세상의 풍조에 취하지 않고 말씀과 성령으로 분별력을 유지하면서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각성된 삶인 것이죠. 깨어있는 삶입니다. 코람데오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나는 온전히 각성되어 있는가? 그렇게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도, 저 또한도 목회자인 저도 방심하면 금세 무감각해질 수 있습니다. 예배가 형식이 되고 기도가 습관, 습관만 남게 될 때가 있죠. 그때는 우리 이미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깨어있으라, 정신 차리라 이런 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깨어있음을 하나님 앞에서 늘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이미 그렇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빛의 자녀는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다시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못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잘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깨어있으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정신 차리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신 차리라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분별력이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게 영적으로 깨어서 그렇게 하루하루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오늘을 살아가야 할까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바울은 깨어있는 삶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로 설명을 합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는 방어구가 아니겠습니까? 믿음과 사랑이 우리 내면을 지켜준다는 것인데, 믿음이 흔들리면 낙심하게 되고 사랑이 식으면 관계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투구는 당연히 머리를 보호하고 있는 거죠. 구원의 소망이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줄 때 어떠한 공격도 우리의 마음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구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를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성도는 진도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 은혜의 선택 아래서 구원을 받도록 세워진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우리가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한 것이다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 절에서 바울은 복음의 중심을 다시 강조하게 되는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생과 사는 모두 주님과 함께 연합된 삶이다라는 겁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개혁주의 구원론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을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아멘. 여기서 권면하다는 말은 단순히 충고에 대한 말이 아닙니다. 신약 인사이트라고 하는 그 책을 보게 되면 이 단어를 곁에 함께 서서 붙들어 주다라고 하는 의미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멀찍이 떨어져서 잘해, 너 열심히 해, 이런 말이 아니라 옆에 있어서 옆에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버텨주는 것을 말합니다. 각선희 목사님이 이 대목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깨어있는 삶은 공동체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신앙은 개인 플레이가 아닙니다. 서로를 붙들고 격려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끝까지 빛의 자녀로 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깨어있는 삶은 혼자 지킬 수 없다는 겁니다. 나 혼자 깨어 있어야지, 나 정말 하나님 앞에 정신 차려야지 라고 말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할 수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게 힘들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삶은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성도의 삶은 개인주의가 아니라 공동체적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세워주며 믿음을 굳건히 하도록 서로를 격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너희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서로를 격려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잘 해왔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의 아픔을 만져주고, 그래서 뒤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너희 잘 해왔다. 그러면서도 하는 얘기가 또 격려하는 것이죠. 함께 세워주며 믿음을 굳건히 하도록 서로를 격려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나 혼자 힘으로는 힘들다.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이 일을 위해서 함께 힘을 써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삶을 혼자 지킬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는데 주의 날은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했고, 하나님 앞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분별력 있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라고 합니다. 신앙은 혼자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함께 붙들고 함께 세워줄 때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오늘 오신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 살 수 있을까? 설 수 있을까? 스스로 묻고 깨어서 서로를 격려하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빛의 자녀로 깨어 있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할 것을 알기에 방심하지 않고 늘 말씀과 기도로 정신을 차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에 서로를 격려하며 공동체 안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의 날을 두려움으로 기다린 자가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신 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쁨과 소망으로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